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하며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라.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리라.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성령으로 예수를 알라. 성령으로 예수를 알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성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성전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하나님을 섬기는 법이라고 성경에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구약에서는 성전으로서 하나님을 만나고 섬기고 했지만 이제 신약에 와서는 성전 되신 예수님, 완전한 성전 되신 예수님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남으로 죄 용서받고 구원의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거죠. 성전의 내용을 한번, 성전이 어떻게, 이 성전에서 어떻게 우리가 죄 용서를 받고 하나님을 만나는지 요걸 갖다 순서대로 한번 쫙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먼저 성막 안에서, 성막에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하나, 죄를, 죄를 씻기 위해서 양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번제단에서 양을 잡습니다. 근데 이때 양이 두 마리예요. 한 마리는 하나님을 위한 양, 또 한 마리는 죄를 지고 가는 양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먼저는 하나님을 위한 양을 잡습니다. 그리고 피를 흘려요. 그리고 번제단에서 번제를 드려버립니다. 번제단이에요. 그래서 번제단에서 피를 흘리고 이 양을 잡아버립니다. 우리들의 죄를 갖다가 잡아버리죠.
태워버리죠. 그 다음에 우리 지난주에 배웠던 대로 물두멍에서 우리들의 얼굴을 비춰보고 우리들이 더러운 것들을 씻어내고 다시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성소로 들어갈 준비를 합니다. 이게 물두멍이었어요. 오늘 말씀에서는 이제 성전 안으로 들어가면, 성소 안으로 들어가면 그곳에 이제 등잔이 있고 떡상이 있고 향로가 있습니다. 이게 각각 의미가 있는데 오늘 등잔은 빛이 임하는 성령님을 말하고요. 떡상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먹는 것을 말하고요. 그 다음에 향로는 기도를 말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지성소로 들어가면 거기 하나님의 있는 이름이 있는 법궤가 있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릅니다. 그럼 거기서 하나님의 용서와 축복이 쏟아져요. 중요한 건 이게 가장 중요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 용서와 축복을 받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나옵니다. 이제 나와서 예, 죄를 지고 가는 양 한 마리가 남아 있었잖아요. 거기다가 이제 우리들의 죄를 해서 이제 보내버립니다. 광야로 보내버리면 이제 완전히 끝나버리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섬기는데 예수 믿고 나서도 예수 믿고 나서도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을 섬겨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도 여기서 나와, 여기서 나와. 내 소리 약해.
네, 음소거 해주세요. 예. 예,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모르지만 음소거 해주세요. 예. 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성전이라고 하는 것으로 하나님을 섬겨야 진정한 축복을 누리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지난주 물두멍에서는 말씀을 통하여 나를 비춰보고 하나님을 알 수 있다, 예수님을 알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제 등잔에 대한 거예요. 등잔. 우리가 이제 드디어 성소 안으로 들어갑니다. 성소라고 해서 뭐 다른 게 있는 거 아니고요. 그냥 이렇게 천막 안으로 우리가 들어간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천막 안으로 들어간다. 자, 어, 우리가 불이 꺼져 있는, 빛이 비치지 않는 천막 안으로 들어간다고 딱 해보세요. 그 천막 안은 어떨까요? 천막 안은 어둡겠죠. 어둡겠죠. 그런데 그 천막 안에서 빛을 비춰주는 것이 바로 등잔입니다. 그 등잔을 먼저 켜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러 가기 위해 성전이라고 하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그 성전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우리가 볼 수가 없으면 알 수가 없는 거죠. 마찬가지로 이 성전은 예수님이라고 그랬어요. 이 예수님을 알기 위해서는 성령님이 우리들에게 빛을 비춰주셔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예수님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보면 제자들이 예수님, 예수님을 막 따라다녔어요. 삼 년 동안 따라다녔어요. 삼 년 동안 따라다니면서 예수님과 먹고 자고 했어요. 네. 자, 음소거 해주세요. 음소거 해주세요. 오늘 뭐가 기계가, 기계가 잘 안 되나 봐요.
나도 안 되고.
네.
음소거 부탁드립니다. 예. 삼 년 동안 예수님이 예수님을 따라다닌 제자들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는다고 말씀하시니까 제자들이 아 그러면 안 된다고 그러고, 예. 또 예수님이 부활할 거라고 하니까 아 그런 게 어딨냐고 그러고, 예수님을 삼 년 동안 쫓아다녔지만 예수님을 잘 몰랐던 것 같아요. 왜 그럴까요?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의 이적도 보고 예수님 쫄쫄 쫓아다니면서 먹고 자고 다 했는데도 왜 예수님에 대해서 잘 몰랐을까요? 그것에 대해서 예수님이 오늘 말씀해 주십니다. 뭐냐? 너희가 잘 몰랐던 것은 뭐냐면 성령님이 너희들에게 오셔야 알 수 있기 때문이다 말씀을 해주십니다. 자, 오늘 말씀 십삼 절이에요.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러니까 제자들은 예수님을 보고 만지고 함께 살고 있는데도 예수님을 잘 몰랐지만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보이지 않는 그때에 비로소 예수님을 알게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예수님 잘 아세요? 예수님 잘 아세요? 네. 우리가 신앙생활을 오래 했다라고는 하지만 예수님을 잘 모를 수 있어요. 왜 그러느냐? 성령을 통해서 예수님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마치 하나님을 만나는 성전이 매우 중요하지만 그 안에 무엇이 있는지 모른다면, 빛이 비춰지지 않아서 무엇이 있는지 모른다면 우리는 예수님을 알 수 없다라는 거예요. 성전을 알 수 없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삼 년 동안 만나고 보고 살았어도 예수를 모르는 제자들과 같이 말입니다. 하지만 이 제자들이 예수님을 승천하시고 나서 사도행전에서 성령을 받고 나서, 불로써 성령을 받고 나서 비로소 예수님이 행하셨던 일들을 막 행하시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증거하기 시작했어요. 그게 가능했던 것이 뭐냐? 바로 성령을 통해서 깨닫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성령이 하시는 일은 무엇이냐? 먼저 첫 번째로는 오늘 말씀에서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칠 절입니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지 아니하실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그가 와서, 보세요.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성령이 오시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완성하신 그것들을 우리들에게 알려주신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뭐다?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면서 이것을 설명해 주십니다. 구 절. 죄에 대하여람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십 절. 의에 대하여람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는 나를 보지 못하며, 십일 절입니다. 심판에 대하여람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라. 이걸 성령님이 알려주신다는 거예요. 이걸 성령님이 알려주신다는 거예요. 뭐예요? 죄에 대하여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 그러니까 성령이 내 안에 계시면 내가 예수님을 믿지 않고 있었구나라고 하는 것을 성령님이 알려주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구원 못 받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지옥으로 가는 거예요. 천국에 가지 못하는 거예요. 이게 가장 중요한 거죠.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을 받게 되는 것인데 성령이 오셔야 이걸 알려주신다는 거예요. 아, 내가 예수님을 진짜 믿지 않고 있었구나. 그래서 제자들이 가장 먼저 일어났던 사건들이 뭐냐? 바로 회개의 사건들이에요. 대표적인 게 베드로잖아요. 예수님을 그렇게 쫓아다녔어도 예수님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 못했어요. 그래서 베드로가 예수님이 나는 이제 십자가에 죽어야 된다 그랬더니 예수님 십자가에 죽지 않도록 내가 막을 겁니다 그랬잖아요. 아니, 넌 날 배신할 거야. 전 절대 배신 안 합니다. 아니, 넌 날 배신할 거야. 배신 안 한다니까요. 닭이 세 번 울 때에 넌 날 모른다고 할 거야. 그래서 회개의 사건이 일어나잖아요. 그리고 나서 베드로가 성령에 의해서 이제 회개를 선포하기 시작합니다. 예수를 믿지 않았던 회개의 역사가 성령을 통해서 우리들에게도 일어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의에 대하여라 함입니다. 십 절입니다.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는 나를 보지 못하며, 이렇게 우리가 의인으로 살아가는 것, 내가 이제 죄인에서 옮겨져서 의인으로 살아가는 것, 예수님 없이는 살지 못할 것 같아요. 마치 고아와 같은 삶이 되어버립니다. 하지만 성령님이 우리들에게 오셔서 우리들의 삶을 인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 심판에 대하여라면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습니다. 우리들의 삶에서 가장 우리들의 삶을 방해하는 것이 뭐냐면은요, 바로 마귀입니다. 귀신의 일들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이 마귀를 멸하셨다라고 하는 이 사건이 나에게 믿어지는 거예요. 우리 이번에 목포에 가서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일들을 경험하게 됐습니다. 먼저 자기소개를 하는데 우리는 각자 일어나서 우리 로이로부터 시작해서 우리 김옥금 집사님까지 그냥 다 모르니까 각자 자기소개를 했어요. 막 재밌게 자기소개를 했어요. 근데 그 와중에 우리 김선자님이 갑자기 말을 하는 거예요. 이제 저도 교회 다니겠습니다. 네, 그 얘기 하셨어요. 거기 있는 사람들이 표정이 갑자기 놀랬지만 태연한 척 하려는 거예요. 어? 이러면서 놀랬지만 태연한 척 하는 거. 네. 저는 김선자님이 왜 우리 교회를 다닌다고 했는지 자세한 건 몰라요. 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확실한 건 있습니다. 성령님이 하셨구나. 하나님이 하셨구나. 하나님께서 김옥금 집사님이 그렇게 자기 딸을 위해 기도한 것을 이제 이루어 주셨구나. 이게 성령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그 다음에 김선자님이 이제 잠깐 예배가 끝나고 나서 한참 얘기하는데 뭐 얘기했느냐? 내가 과거에도 교회 다녔었지만 제대로 다니지 못했던 것 같아요. 내가 예수님을 제대로 믿지 않았던 것 같아요. 뭐예요? 죄에 대하여. 내가 예수님을 똑바로 믿지 못했던 것에 대해서 자신이 주저주저리 얘기해요. 뭐예요? 누가 알려주신 거예요? 성령님이 알려주시는 거예요. 물론 자신이 생각해서 말씀하시는 거지만 성령님이 계속 그렇게 말씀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대로 하겠다는 거죠. 물론 앞으로도 힘든 일도 있을 거예요. 잘 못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중요한 건 뭐다? 성령님이 계속 인도하실 거다. 그리고 나서 또 무슨 일이 있었느냐? 김옥금 집사님이 자꾸 귀가 안 들린다는 거예요. 뭐가 소리가 난대요. 예배할 때 이게 방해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잠깐 방으로 모시고 가서 예수 이름으로 쫓아들였어요. 그랬더니 황시원 선교사님이 놀라는 거예요. 뭘로 놀라느냐? 예전에는 황시원 선교사님이 여기서 얘기해도 안 들리니까 그냥 이것만 이렇게 쳐다보고 있고, 여기서 누가 얘기해도 안 들리니까 여기만 쳐다보고 있었는데, 황시원 선교사님이 여기서 얘기하면 어? 쳐다보고, 여기서 희영자매가 뭐라고 얘기하면 어? 쳐다보는 거예요. 뭐예요? 귀가 들린다는 거잖아. 그래서 선교사님이 어? 할머니! 이러는 거예요. 예전엔 자기가 얘기해도 이렇게 쳐다보질 않더래요. 근데 이제 들리니까 여기도 보고 소리 나는 쪽으로 이렇게 쳐다보시는 게 이렇게, 이렇게.
뭐예요? 우리를 방해하는 귀신들, 더러운 것들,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는 거죠. 이게 성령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님을 만나면 첫 번째로는 이 세 가지가 일어납니다. 내가 예수 믿지 않았던 것에 대해서, 온전히 믿지 않았던 것에 대해서 회개하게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의에 대하여 의로운 삶을 살도록, 예전에 그 죄인된 삶에서 이제 예수를 따라다니는 삶으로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더 이상 마귀나 귀신의 일에 대해서 막 묶이지 않습니다. 이겨냅니다. 승리할 수 있어요. 병에 대해서도, 가정의 저주, 저주들이 모두 다 풀어질 거예요. 사업장의 저주도 다 풀어질 거예요. 왜? 우리를 묶고 있는 더러운 것들이 더 이상 우리를 묶을 수 없기 때문에, 예수 이름으로 더 이상 묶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등잔에 불을 켜야 하는 것은 성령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만남, 사귐, 화목, 교통이 이루어진다는 뜻입니다. 제사장은 금집게로 등잔에 있는 불똥을 떼어내는 것. 이건 우리가 성령을 거역하고 성령을 근심케 하고 성령을 소멸하고 우리가 우리 자신을 의지했던 것, 내 감정과 뜻과 행동이 성령의 지배를 받지 아니하려고 했던 것들을 제거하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면 싸우게 되어 있습니다. 뭐랑 뭐가 싸우느냐? 자꾸 성령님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예수님이 원하시는 걸 하려고 하는데 내 생각은 자꾸 내가 원하는 것, 내 육신이 편한 것, 내가 원하는 것, 이걸 자꾸 따라가려고 해요. 이 두 가지가 자꾸 싸우는 겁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는 알아야 돼요. 아, 지금 내 안에 성령님과 나의 죄성이 싸우는구나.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따라가야죠. 순종해야죠. 그 사도 바울은 몸을 쳐서 복종시킨다고 그래요. 그럴 때에 성령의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오직 성령께 순종할 때 성전된 모습으로 완성되어져 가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성령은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증거하게 합니다. 성령께서 성령님을 표현할 때에 파라클레토스 보혜사라고 표현합니다. 파라클레토스는 변호사라는 뜻이에요. 성령님은 우리 안에서 예수님을 변호하십니다. 예수님을 증거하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하면, 성령 충만하다라고 하면 갑자기 뭐 어떤 역사들이 막 일어나는 것보다 첫 번째로는 예수님을 증거하게 되어 있어요. 예수님을 계속해서 고백하게 되어 있어요. 예수님을 자랑하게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벼, 보혜사는 곁에 서서 도와주고 변호해주는 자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께서는 예수님을 변호해 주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에 대해서 잘못 알고 있는 것을 성령님이 변호해 주십니다. 야, 너 지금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 예수님은 그걸 원하지 않으셔.
예수님이 원하는 일을 해라. 이렇게 가요. 예. <laughs> 우리, 우리 김선자님이 계시니까, 예. 김선자님이 고백했던 것 중에, 예. 이, 이 뭐 같이 다 같이 있을 때 얘기했으니까 김선자님이 그런 고백을 했었어요. 아, 예전에 교회 다닐 때 자기도 아, 신앙생활 잘해보려고 했었다. 근데 그때 돈이 너무 많이 벌려갖고 십일조 하는 게 조금 어려웠었다. 이렇게 말씀하셨었어요. 그쵸? <laughs> 그래요. 인간은 다 그래요. 그게 뭐예요 지금? 내 안에 성령님이 십일조를 하라고는 하시지만 내 마음은 어때요? 아깝지. 아깝지. 너무 큰 돈인데. 이게 이런 거예요. 내가 몸이 너무 피곤해. 근데 성령님은 기도하래. 근데 내 몸은 어때요? 피곤하니까 기도하기 싫어. 맨날 싸우는 거죠. 그 성령님이 내 안에서 예수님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야, 예수님이 뭘 원하는 것 같니? 계속 알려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일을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아까 우리 지금 보고 계시는 윤명자 집사님 일하기도 바쁜데 그 할머니 보고 그냥 그냥 앉아갖고 할머니 그냥 이렇게 하실, 우리 유병애님 그냥 놔둬도 되는데 할머니 우리 같이 예배 드려요. 이거 굳이 굳이 하잖아요. 어떤 때는 유병애님도 귀찮을 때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도 굳이 굳이 하잖아요. 뭐예요? 내 안에 성령님이 원하는 걸 하는 거죠. 그래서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은 우리들에게 예수님을 알려주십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십이 절입니다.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리라. 무슨 얘기냐면요. 이 이후에는 감당할 수 있대요. 성령님이 오시면 감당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얘기는 뭐냐면요. 성령님이 아니고서는 우리가 감당하지 못하는 것이 하나님의 일들입니다. 그러니까 성령님이 계셔야만, 성령님이 우리들에게 알려주셔야만 우리는 기도도 할 수 있고 말씀도 볼 수 있고 예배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 십삼 절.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에게 알리시리라. 밑에 조금만 더 갈게요. 십사 절입니다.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에게 알리시겠습니다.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하였느니라. 그래서 여러분들 삼 년 동안 예수님을 만나도 예수님의 뜻이 뭔지도 모르고 그냥 쫄래쫄래 쫓아다니던 제자들이요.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나서 성령을 받고 나서 어떻게 하느냐. 예수님이 하셨던 일을 그대로 하기 시작합니다.
요즘 우리 마가복음 보고 있잖아요. 마가복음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요? 모든 병을 치료하시죠. 귀신을 쫓아내시죠. 이걸 제자들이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막 증거하기 시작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종교가 뭐예요? 기독교잖아요. 그걸 누가 한 거예요? 예수 믿는 제자들이 한 거예요. 예수 믿는 자들이 한 거예요. 어떻게? 뭐 돈 가지고요? 아니요. 예수 이름으로 오시는 성령으로서 그 일들을 해낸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예수가정교회가 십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그런데 이제 일월 달이 이제 한 달 지났거든요. 근데 정말 하나님이 뭔가를 하시고 있는 것 같아요. 먼저 우리 아까 임경희 집사님 뭐 얘기하셨지만 컨테이너가 나가기 시작한 게 그쵸, 요 근래죠. 그쵸. 예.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금 뭔가를 하시려는 거예요, 중국 땅에는. 또 우리 김옥금 집사님네는 갑자기 희영자매 일도 잘 풀리고 김선자님도 나오고 김옥금님 병도 치유되고 갑자기 그래요. 여러분 마지막 하나만 더 말씀드릴게요. 지난주에 갑자기 전화가 왔어요. 근데 딱 말투가 조선족이야. 전혀 모르는 분이에요. 근데 어느 목사님이 우리 교회를 소개시켜줬대. 자기는 조선족에 있는 교회를 다니고 싶은데 우리 교회를 소개시켜줬대요. 그래서 우리 교회를 나갈지 말지 고민 중이래요. 그래서 만나갖고 얘기했습니다. 우리 교회 나오지 말라고 그랬어요. 제가. 좋은 교회 많이, 많으니까 우리 교회 나오지 말라고 그랬어요. 우리 교회는 다니기 힘든 교회다. 이렇게 핸드폰 하나 가지고 영상, 영상 드려야 되고 영상으로 예배 드려야 되고 또 예배 똑바로 안 드리면 나한테 혼난다. 많이 혼난다. 그러니까 다른 교회 많으니까 다른 교회 다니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그분이 어, 보시더니 우리 교회가 좋아 보이셨나 봐요. 근데 오실지 안 오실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뭐냐. 성령께서 이천이십육 년 십 년 십 주년이 되는 우리 예수가정교회 뭔가를 하고 계신다는 거죠. 무언가 하고 계신다. 이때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느냐? 성령님께 순종해야 돼요. 성령님이 우리 안에 빛을 비춰주시고 예수님을 알리실 때 예수님이 원하시는 그 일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성령께서 파도를 타고 쫙 무슨 일을 하실 때 파도를 거스르지 마세요. 그냥 파도를 타고 가세요. 그러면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놀라운 은혜와 크신 일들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으로 예수를 아는 것이 진짜 예수를 아는 것입니다. 예수 내 구주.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는 무지하여 예수를 다 알 수 없지만 성령을 저희에게 보내셔서 성령을 통하여 예수를 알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예수를 통하여 예수 피를 알게 되고 예수 피 의지하여 회개합니다. 예수를 믿지 않았던 것들을 회개합니다. 또한 예수님이 원하시는 일들을 저희 안에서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십 주년이 되는 저희 예수가정교회 성령께서 하시는 일들을 저희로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것은 한 영혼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 김선자 성도님을 하나님께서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지푸동 사업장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업장 삼아 주시고 계속해서 일이 풀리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사업장을 통하여 하나님의 크신 일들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우리 임경애 집사님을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손으로 하는 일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수만 명을 먹일 수 있는 재정을 허락하시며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김옥금 집사님을 병을 치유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김옥금 집사님을 하나님께 사용하여 주시옵시고 그 대대손손이 김옥금 집사님의 기도를 통하여 축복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임장아 권사님을 우리 교회에 보내셔서 이 모든 일들을 행할 수 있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수많은 영혼들이 돌아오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건강의 복을 더하소서. 재정의 복을 더하소서. 그 대대손손이 예수 믿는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자들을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곳에서 아멘으로 고백할 때에 이 모든 예수 이름의 축복을 가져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성령을 통하여 예수를 알고 성령을 통하여 예수 피로 회개하며 성령을 통하여 예수를 증거하며 살아갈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자들 머리 위에 그 가정과 교회와 사업장과 나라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하나님께 감사의 박수 올려드립시다. 예수 내 구주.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